어우, 나는 오줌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줄 몰랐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옛날 영화 보면 정관세가
네. 안녕하세요. 네, 세란병원 비뇨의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경종이라고 합니다. 최근 전립선에 대해서 많이 관심들이 있으시고 그 배뇨장애에 대해서 많이 예, 관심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나이 들면 그냥 의뢰 오줌 누는 게 별로 안 좋아질 거야 그러고 그냥 치부하고 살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이든 이렇게 해서 많은 정보를 접하게 되니까 배뇨장애나 전립선 비대증 같은 것도 일종의 질병이고 또 치료를 하면 좋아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시니까 전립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립선 비대증은 뭐 그냥 쉽게 설명드릴 때 오십 대 이상 오십 퍼센트, 육십 대 이상 육십 퍼센트, 칠십 대 이상 칠십 퍼센트라고 할 정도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증을 이제 검사하시면서 같이 피 검사하시면은 전립선 암도 같이 검사를 하시게 되고 같이 진단율이 올라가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이제 전립선 문제 비대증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어떤 증상을 호소하세요?
네. 어, 대부분 가장 큰 증상은 전립선이 비대되면서 내려오는 길을 좁히게 되기 때문에 소변 줄기가 약해지게 되시죠. 그게 약해진 게 점점 심해지시면은 소변을 자주 가게 되고 참지 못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야간에 소변 보는 횟수가 많이 증가하고, 어, 점점 더 심해지면 잔뇨감을 느끼시고 이런 증상들로 오시게 되죠.
옛날 영화 보면 정관세가 소변 보는
네. <laughs>
그 전립선 건강과 그 비례하는 그런 게 있나요?
발기력이 꼭 전립선이랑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고 꼭 발기력이 약해지시는 것도 아니시고 발기력과는 직접적인 영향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랬을 때 어떤 검사를 하세요?
기본적으로는 소변 검사를 하게 되고요. 문진을 하고 실제 오줌을 기계에다가 누시면은 오줌 나오는 속도를 측정할 수 있어요. 그걸 요속 검사라고 하는데요. 전립선 크기를 직접 초음파로 측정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직장 초음파 검사를 같이 하시게 됩니다. 어, 전립선 암이 있나 없나에 대한 전립선 특이항원이라는 피 검사를 같이 하시게 되고요. 또 콩팥 기능을 같이 체크하시게 되고 그런 검사들을 진행하시고요. 전립선의 위치는, 어, 여기가, 어, 고환이 있고 성기가 있으면은 항문이 있고 그 사이에 방광 아래쪽으로 소변이 나오, 흘러나오는 그 바로 첫 관문이 전립선이 싸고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방광이 있고 소변이 이렇게 흘러나오는데 이렇게 싸고 있게 되죠. 어, 정상적인 크기는 보통 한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 어, 측정이 되시는데, 이제 연세가 가-, 드시면은 이게 점점 커지면서 이게 문제가 중간에 있는 부분이 커지게 되면서 오줌 내려가는 걸 자꾸 누르게 되니까 소변 나오는 게 결국 약해지시게 되고, 요즘은 약물이 많이 좋아지셔서 약을 드시면은 연세가 드시더라도 전립선을 더 안 자라게 억제해 놓는 효과를 볼 수 있죠. 예, 약을 먹어도 소변 누기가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보통 전립선이 많이 크신 분들, 그러니까 이십 그램이 정상인데 뭐 오십 그램, 육십 그램, 심지어 백 그램 이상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백 그램도 보셨어요?
제가 최고 큰 건 이백 그램까지 보았어요. 네.
수술은 어, 아직도 가장 스테-, 골드 스탠다드 방법은 경요도적 전립선 절제술이라 그래서 내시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전립선의 에, 좁아진 부분을 깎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칼로 이렇게 깎아내는 거죠. 안쪽 살을. 그렇게 해서 오줌이 내려가는 부분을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레이저를 쓴다든지 결찰사를 사용해서 전립선의 좁아진 부위를 이렇게 벌려놓는, 이런 거는 깎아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결찰사를 끼워 넣는 방법이기 때문에 부작용 좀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아까 말씀하셨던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은 이건 못합니다. 예. 결찰사를 쓰는 경우는 통상 삼십 그램에서 한 팔십 그램 정도까지.
그분 어떻게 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 그분은 그냥 대학병원에 보냈습니다. <laughs> 어우, 나는 오줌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줄 몰랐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자기는 의례 그렇게 약한 줄 알았는데 수술하시고는 콸콸 나오니까 오, 이게 나오는 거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네.
그럴 때는 좀 조심.
아, 그럼요. 오줌 잘 놓여 하는데 검사해보면 굉장히 약한 사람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드시면 전립선 검사를 하시는 게 언제든 좋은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어요. 병간새도 오십 대가 되면 비대증이 오실 수 있습니다.